수면 부족 생각보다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단순히 잠을 못 자는 것 이상의 후폭풍이 몰려온다는 거죠. 우리가 깨어있을 땐 심장이 쿵쾅쿵쾅, 혈압도 쭉쭉 오르잖아요. 잠을 못 자면 우리 몸은 늘 깨어있는 상태처럼 긴장하게 돼요. 코르티솔이라는 각성 호르몬이 솟구쳐 혈압을 높이고 심혈관 질환 위험을 키우는 거죠. 실제로 평균 수면 시간이 짧은 사람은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질병에 걸릴 확률이 십팔 퍼센트나 높대요. 심장 질환 사망 가능성은 팔 배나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니까 정말 놀랍죠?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잠자는 동안 우리 뇌는 치매 유발 단백질 덩어리들을 청소하는데 잠이 부족하면 이 청소가 제대로 안 돼 치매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 더 충격적인 건 수면 부족이 암 발생 위험까지 높일 수 있다는 거예요. 자는 동안 손상된 세포와 디엔에이가 회복돼야 하는데 잠을 못 자면 성장 호르몬이 제대로 안 나오거든요. 유방암, 갑상선암, 전립선암 등의 발병 위험이 최대 십구 퍼센트까지 높아질 수 있다는 연구도 있대요. 그러니 잠 좀 못 자는 걸로 뭘 그래. 쉽게 넘길 일이 아니라는 거죠. 오늘부터라도 푹 자고 건강하게 삽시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